시금치, 이렇게 시금치 나물 해가지고 먹으려고 그러거든요. 이게 두 단이거든요. 두 단인데 이렇게 막 요거밖에 안 돼요. 두 단 샀는데 이렇게 길게 무쳐갖고 먹으려고 그러거든요. 파 이렇게 이렇게 흰뿌리로 두 개만 넣을게요. 시금치는 마늘이 꼭 들어가야 맛있어요. 마늘 한 스푼 넣고요. 소금으로 해야 돼요. 이거는 소금. 요거는 시금치는 물이 나오니까 요거 천일염 넣고 할게요. 이렇게 천일염, 천일염으로만 할 거예요. 요거 매실청은 조금만 넣을게요. 매실청 한 국자만. 그리고 소고기 다시다 조금만 넣을게요. 시금치가 아주 그냥 건강에 좋은 거예요. 철분도 많고 비타민도 많고. 이거는 소금으로만 할 거예요. 물 생기니까. 들기름을 듬뿍 넣어도 맛있고 참기름을 듬뿍 넣어도 맛있어요. 시금치는 참기름, 참기름을 듬뿍 넣고요. 이렇게 참기름이 듬뿍 들어가야 맛있어요. 이제 살살. 자, 이제 시금치 맛있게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통깨를 듬뿍 넣어서 맛있게 시금치 나물 해서 드세요. 봄에.